안녕하세요. 오늘은 서면점 세팅하는 날이라서 오늘은 그 초보자 과제 VB, V2, 3, 그 다음에 V5나 6 정도 중고급자 난이도 과제 한 4개 내지 5개 정도 세팅해 볼 거예요. 세팅하는 벽은 저 뒤에 보이는 120도 벽이랑 저기 직벽 coordination 하는 과제 되면 좋겠고, 가능하면 나중에 시간 좀 되면 저기 루프 벽에도 한번 세팅 한번 해볼게요. 오늘 세팅에 사용할 홀드들입니다. 자, 먼저 빨간색 큰 홀드로 비기너 과제 세팅 한번 해볼게요. 자, 홀드 세팅은 완료했고, 이제는 난이도 테스트를 직접 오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one stop을 세팅하고 one stop으로 testing 해본 결과 초보자들이 충분히 도전해서 완등할 수 있는 재미있는 초급 루트 VB 루트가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초록색 홀드를 이용해서 V2 정도 난이도의 과제를 세팅해 보도록 할 거예요. 오르면 안 되지.
오, 아프다, 씨. 자, 이번에는 주황색 홀드로 V2 난이도 과제 세팅해 봤습니다. 먼저 남자 모드로 하고 그 다음에 여자 추가 홀드 모드로 하겠습니다. 다음은 추가 홀드 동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플래시 도전. 이제 왼발, 왼손 더 잡고 편한 대로 이제 바로 올리듯이. 아니야, 그 왼손 오른손 들어가도 돼. 살짝 깨지면서, 그렇지. 그 다음 그래도 안 왼발 올려주고, 오른손 따라오고, 엉덩이 먼저. 그래도 돼. 왼손 가고, 오케이. 아니, 왼발 힐을 먼저 걸어줘야 돼. 그래가지고 왼손 한 번 더. 오케이. 그대로 오면서 오른발 밀어. 그렇지. 오케이. 나이스.